야, 너 그 남풍철이 말이야. 확실히 좀 잡아, 임마.
왜요? 뭐 선배하고 무슨 일 있어요?
아, 아니 뭐 있다기보다 이것저것 분위기 잡고 다니는 게 꼴 같지 않아서.
아니 왜 선배가 직접 하지? 나이 비슷하겠다, 연차 위겠다. 잡기 좋잖아.
야, 내 성질이 어디 그러냐? 남한테 싫은 소리도 못하잖아.
입에 침이나 바르고 말하죠. 응? <laughs>
이게 어?
남풍천 선생! 잠깐 나 좀 봅시다.
아, 저 말입니까?
그거 저 말입니까? 좀 안 할 수 없어요? 이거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지금 어디 갔다 오는 거예요? 응급실이 정신없이 돌아가는데 혼자 빠져서 뭐 하는 거예요?
네, 난 저기 도서실에 좀.
도서관은 왜요?
예, 자료 좀.
무슨 자료? 뭐야? 로빈 쿡의 크라이튼 법의학 책이고. 지금 딴 사람들은 정신없이 일하는데 이딴 소설책이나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아니, 저,
이거 정말 안 되겠구만.
아, 제 말씀 들어보시죠. 아, 제가 이번에 메디컬 스릴러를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연구한 성과를 이 집대성한다고 볼 수가 있죠. 왜? 그동안 제기했던 이 왜의 결과가.
시끄러워요! 스릴러는 무슨 놈의 스릴러야? 당신 그딴 식으로 즐길 거면 당장 짐 싸! 내 경고하겠는데 이딴 식으로 일할 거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어디 두고 보쇼.
아, 참네. 응. 아, 그럼 참 성질 한번 고약하네. 어, 그래. 긴장 풀어.
<laughs> 괜찮습니다.
응. 저기 한만영이가 저 강선생 후배 맞지?
네.
그럼 당신이 저 후배 잘못 키웠구만. 어?
저놈이 원래 제 영향력 밖에서 놀던 놈이라 그냥 무시하고 마십시오.
그래. <laughs> 저기 강선생 같으면 이렇게 무시당하고 살겠어?
<laughs>
응?
아니.
잘해보자고. 응? 따라와.
어, 십 대들이 복용하는 약물은 보통 진해 거담제 종류인데 그 안에 들어있는 코데인 성분이 마약작용을 합니다. 문제는 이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했을 경우 이 심각한 위장장애와 더불어 정신적인 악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본드나 부탄가스 종류는 더욱 심각하죠. 유년기부터 계속 본드를 흡입했을 경우 치매에 가까운 정신장애와 함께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까 가스 마신 여자애는 어떻게 됐어?
임신 중이래요.
몇 살인데?
열여섯이요.
아우, 세상에. 애는 어떻게 한대? 계속해서 가스나 뭐 그 약물을 마셨으면은 애도 성치는 않을 텐데.
아, 더 놀라운 건요. 자기가 임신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다가 오늘 검사 결과 말해주니까 뭐라 그런지 알아요? 떼주세요.
어머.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러더라고요.
어머나, 얘 나는 딸 안 낳길 정말 잘했다. 그럼 어쩌니?
아이고, 남자라고 별 수 있는 줄 알아? 아까 같이 온 사내 녀석들 좀 봐. 그 머리꼴하고는. 아휴, 정말 무자식이 상팔자라더니.
그 여자아이 입원한 병실이 어디예요?
일사일병동 십육 호예요.
네.
저 밖에 좀 나와보세요.
무슨 일이시죠?
아, 글쎄 냄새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보자 없어?
네, 제가 보조사 아저씨한테 연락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가? 괴롭긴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다 같이 하지 뭐.
네?
조금만 참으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깨끗이 치워드릴게요.
뭐해?
보조사 아저씨한테 부르면 간단할 텐데.
빨리 해. 아유, 할아버지. 어찌 내리셨어요? 음. 빨리 해. 뭐해? 어머. 이렇게 돌려. 아휴.
꼭 그렇게 티내야겠니?
뭘요?
아, 그렇게 잘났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전 제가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할 일?
보호자도 없는 그분이 불쌍해서 그렇게라도 해주고 싶었어요.
하, 천사편 않네 정말. 아, 그럼 좀 미리미리 좀 챙기지. 동네방네 떠드는 거야 뭐야. 어, 나 뭐 그 환자 불쌍하지 않은 줄 알아? 인정머리 없어서 이런 말 하는 줄 아냐고.
방 선생이 그 환자를 위할 수 있는 일은 그거 말고 얼마든지 많아. 그건 우리 말고 할 사람이 있단 말이야. 여기도 엄연한 조직이야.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안 해야 될 일이 있어.
다른 사람 눈치도 좀 보고 보조를 좀 맞추란 말이야. 알았어? 왜 대답 안 해?
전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너 정말 끝까지.
전 제 생각이 옳으면 그렇게 해요. 그뿐이에요.
어, 야! 방장! 하,
정 선생님! 퇴근하세요?
네.
아깐 너무 뜻밖이라 좀 당황했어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던데. 따님이 입원해 있다면서요? 일삼이 병동 헤드한테 들었습니다. 왜 들어왔는지.
부끄럽습니다.
아, 아니, 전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닌데.
전 잘 모르지만 자식을 키운다는 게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그 나이가 좀 그렇잖아요. 한참 예민하고. 제가 한번 만나볼까요? 같은 여자니까 혹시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요. 제 생각엔 돌아가신 사모님의 빈자리가 따님한텐 클 것 같은데.
신경을 써줘서 고맙습니다.
아, <laughs> 별 말씀을. 저 한 잔 하시겠어요? 제가 살게요.
아, 저, 오늘 약속이 있어서요.
네. 그럼 다, 다음에 하죠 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거예요.
저, 그럼.
네.
마실래? 나 연우라고 해. 화상 입은 거니? 난 죽으려고 했었어. 근데 무섭더라. 한 알 한 알 약을 먹는데 이만큼 이상 먹으면 죽을 것 같다는 생각에 더 이상 못 먹겠더라고. 난 죽는 건 참 쉬울 것 같았는데.
Marie, where have you gone? I've seen the words but never heard the song. I came too late to hear the tune. You'd left the stage too soon. Where have you gone?
Marie, I know you're listening.
마셔.
네.
I've seen the tears of a memory, sweet and glistening.
그래. 무슨 말 하든가?
아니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저 혹시 최근에 무슨 변화는 없었습니까?
자네가 잘 알잖아. 연우와 난 내가 연우를 살피는 게 아니라 연우가 날 보살폈지. 모르겠어. 그런 조짐이라도 있었으면 지금 이렇게 허탈해하진 않았을 텐데. 모든 걸 혼자 다 알아서 해온 애니까.
어쩜 그걸 견디기 힘들어했는지도 모르죠. 이것저것 힘든 시기지 않습니까?
그래. 일을 핑계로 날 방치하고 사는 동안 혼자 외로웠겠지. 녀석은 필요 이상으로 모든 걸 참고 살아온 셈이니까. 한 번도 힘든다는 말 안 한 애니까. 근데 이제 와서 자기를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게 그게 가슴 아파.
학교는 언제 그만뒀는데?
이 년 전에 그만둔 게 아니라 잘린 거야.
왜?
담배 피우다.
엄마 아빠?
이제 생각 안 해. 넌?
마찬가지야. 뭐하고 사니?
그냥 이것저것 술집에 나가기도 하고 뭐 그게 싫으면 피자집에서 일하기도 하고.
술집?
이상해? 힘들어도 그게 제 속 편해. 눈 딱 감고 자면 돈도 생기고. 왜 아무 말 없어? 나 여기 왜 들어왔는지 알아? 가스 마시다 폭발했어. 평소엔 약도 먹지. 너처럼 하나하나 폼잡이 먹는 게 아니라 한 사십 알쯤 털어넣어.
거기다 임신했대. 이 정도면 죽을 사람은 나 아니니? 이젠 정말 사는 게 재미없어. 너처럼 죽을 고민해야겠다. 넌 왜 죽으려고 했어?
난 모르겠어. 네가 이해 못할 것 같아. 아니, 이해 안 해줄 것 같아.
누가 그러더라. 배부르면 그딴 생각한다고.